안녕하세요 여러분, 궁수타로입니다. 네, 오늘은 4월 27일에 황소자리 신월이 있거든요. 신월, 그러니까 new moon은 full moon, 보름달과는 다르게 새로운 일들을 시작할 수 있는 에너지를 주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변화가 여러분들께 분명 찾아오게 될 거예요. 어떤 변화가 여러분들께 찾아오게 될지, 또 그 변화의 긍정적인 측면은 무엇일지, 또 부정적인 것들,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지도 같이 리딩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된 카드 4장 중에 가장 끌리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그럼 시간 드릴게요. 첫 번째 피스 카드 고르신 분들 여러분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여러분께 찾아올 기분 좋은 새로운 변화가 무엇일지. 네, 일단 여러분의 카드가 여러분께 말해주는 가장 큰 변화, 가장 큰 새로운 변화는 여러분께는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아예 모르고 있던 사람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이나 상대분 모두가 서로를 지켜보고 있고 기다리고 있던 상태에서 상대가 먼저 움직여서 여러분께 되게 강력하게 크게 다가오는 이미지가 좀 있거든요. 확 여러분을 덮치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무튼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께 다가오게 돼서 여러분의 마음에서도 새로운 사랑의 씨앗이 싹트고 그것이 비로소 어떤 관계로 이어지게 된다. 그리고 이 관계는 굉장히 운명적이다라는 그림이 나오거든요. 사실 여러분께 들어와 있는 어떤 호로스코프 벨린의 카드에서도 보시면 이 풍향계는 서로가 서로를 되게 지켜보고 신중하게 뭔가 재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계속 바라만 보고 있는 거예요. 어디로 갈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고민하고 있는 그런 시점을 얘기하는데 그런 행동력이 생기게 된다. 이제는 고민하던 것에서 행동으로서 그 흐름이 이어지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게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이 행동은 여러분께 나타나게 될 변화이자 외부적인 어떤 자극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은 가만히 상대를 기다리고 있는데 상대가 정말 답답하게 안 움직일 것 같았던 상대가 여러분께 다가오게 되는 게 아닌가. 이제야 여러분께 직접적으로 본인의 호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드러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4월 27일 황소자리 신월을 기점으로 이러한 흐름들이 시작되는 그림이기 때문에 아마 4월 27일로부터 한 달 정도의 변화를 제가 지켜본 거라 5월 말 정도에는 상대 쪽에서 여러분께 되게 급격하게 다가오게 된 상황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5월 초중순 사이에 상대가 여러분께 연락을 먼저 한다라든지 직접적으로 본인의 감정을 조금이나마 밝혀본다라든지 이런 상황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난하게 이 관계가 이어지는 것 같은 그림들이 좀 보여져요. 그 관계가 다분히 운명적이고 여러분도 상대분도 만족할 수 있는 관계가 된다. 상대가 여러분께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있어서 대체 어떻게 여러분께 들이댈 이 타이밍까지 기다릴 수 있었는지 그것이 되게 고민될 정도로 진짜 그럴 수 있었나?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표현할 거면서 좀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썸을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좀 답답한 상대가 있다 라고 하신다면 시간을 주면 반드시 다가온다 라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 알처럼 정말 알에 갇혀있는 것처럼 아무 변화도 없고 움직임도 없어서 여러분이 아 이거 무정란인가? 아 이거 그냥 안 나오는 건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기다림이 길어지고 있던 찰나 상대가 여러분께 굉장히 강하게 다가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 그림이 아닐 수 없네요. 여러분이 이번 황소자리 신월을 통해서 얻게 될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새로운 인연을 얻게 되는데 그 인연이 여러분께 운명적인 어떤 인연이고 지금까지 답답했던 그 흐름들을 끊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는 그런 그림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연애를 하고 싶으신 상태가 아니라면은 이건 어떤 기회를 의미하는 걸 수도 있어요. Knight of Cup은 여러분께 들어오는 어떤 새로운 오퍼라든지 직업의 기회, 새로운 일에 대한 기회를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어떤 제안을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그 제안을 통해서 여러분의 어떤 거래나 계약이 성사되고 그런 일들이 굉장히 빠른 발전을 이루게 된다라는 그림일 수 있어요. 이게 여러분께 운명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 보니 여러분은 계속 그 타이밍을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어떤 오퍼가 들어오고 어떤 소식이 들려오기를 여러분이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그림이죠. 이건 큰 이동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그림도 있고 움직임을 얘기하는 카드도 많이 떴기 때문에 여러분이 계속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갈피를 잡지 못하고 방향을 잡지 못하고 계셨던 게 있다라면은 다른 사람의 도움, 다른 회사의 도움, 뭔가 어쨌거나 외부적인 일이 일어나서 그게 여러분을 움직이게 만들 거고 여러분의 일을 다시 일으킬 거고 여러분의 사업이 다시 부흥하게 만들 거고 이런 기회들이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가능성으로만 남아있는 것 같았던 이 알에서 여러분들은 운명의 길을 찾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풍향계도 그렇고 이 완드 2번도 그렇고 어떤 이동의 그림들도 그렇고 해외로의 진출을 원하셨던 분들, 이직이나 이동이나 혹은 이민이나 이런 것들, 유학이나 이런 것들을 원하셨던 분들께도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 같습니다. 한 달 안쪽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요. 일단은 축하를 드린다는 말씀을 <laughs> 먼저 드리고 싶네요. 여기까지 첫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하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카드 소울메이트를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여러분께 있을 새로운 변화는 무엇일지, 과연 황소자리 신월 4월 27일을 기점으로 여러분께 들어올 가장 큰 변화가 무엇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두 번째 카드를 고르신 분들 여러분 카드 리딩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제가 일단 전체적인 얘기를 먼저 드려볼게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답답하신 상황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뭔가 실질적으로 상황이 나빠서라기보다는 내가 되게 정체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거나, 아, 이제 할 거 다 했는데 뭐 하지? 라는 생각이 든다라든지, 혹은 좀 무기력해져 계시는 상황이거나 좀 우울해 있는 상황이거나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의 되게 큰 딜레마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객관적으로 지금 되게 우울해하는 상황이 아닌데 왜 이렇게 답답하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재미도 없고 다 이렇게 좀 지루하고 그렇지? 이런 생각이 드시는 타이밍일 수 있겠다는 그림이 있거든요. 여러분의 상황이 제가 말씀드리는 상황하고 너무 다르면 당연히 다른 카드를 뽑아서 들어보셔도 돼요. 근데 어쨌거나 제 그림은 좀 그렇게 보이고, 여러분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왠지 모르게 좀 공허하다. 내 마음이 좀 텅 빈 것 같고 뭔가 차지 않은 것 같아. 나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꾸 이렇게 속으로 파고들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특히나 이거는 사람에 의한 어떤 외로움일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여러분이 계속 혼자 계시는 것 같은 이미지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 자꾸 혼자 있게 되니까 더 외로워지고 더 공허해지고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어쨌거나 여러분께 들어오는 가장 크고 좋은 변화라고 한다면 여러분께 조언을 해주는 어떤 사람이 나타나요. 여러분을 지지해주는 사람이 나타남으로써 여러분의 세상이 분화되고 균형이 맞아가는 그런 그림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이 답답한 상황에서부터 이 사람이 이렇게 확 밀어줘요. 이렇게 팍 밀어주는데, 이렇게 미는 게 여러분께 썩 달갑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 나 그냥 여기서 계속 자고 싶었는데, 영원히 자고 싶었는데 너 왜 자꾸 나를 여기서 깨우려고 해? 좀 귀찮거나 짜증날 수도 있고, 이 나를 지지해주는 도움이 막 이렇게 엄청 다정하지 않게 들릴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이 결과적으로는 이 정체되어 있던 상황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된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아, 내가 뭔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삶의 조화가 이루어지고 여러분 안에 내면의 감각들이 다시 섬세하게 깨어난다라는 얘기들이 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여러분만의 패턴을 찾게 되고 그냥 내 몸을 좀 이렇게 묶어놓는 것이 아니라 좀 풀어주게 되고 이런 그림들이 좀 보이거든요. 이거는 사실 연애적인 상황에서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께 새로운 사람이 생기거나 여러분께 뭔가 새로운 사람이 생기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주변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누군가와 연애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라도 가지고 행동이라도 해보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좀 찾게 된다라든지 나를 적어도 정말 진심으로 이해하고 도와줄 만한 사람을 찾게 된다라든지 이럴 수도 있어요. 카드만 봤을 때는 뭔가 연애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연애를 하는 상황이다, 연애 중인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왠지 모르게 약간 정체되고 권태기스러웠던 재미없었던 그런 관계에서 내가 괜히 외로웠던 그런 관계에서 깊은 대화를 통해서 약간 그 대화들이 좀 날카로울 수도 있고 서로가 조금 좀 기분 나쁠 만한 대화일 수도 있겠지만 이 깊은 대화는 제가 봤을 땐 약간 중간 조언자나 중재자나 혹은 상담실 같은 데를 가게 되셔서 혹은 정신과 이런 데를 가게 되실 수도 있고 어쨌거나 나의 정신적인 부분들을 좀 어루만져 줄 수 있고 커플 사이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좀 들어주고 좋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분을 만나서 나의 잘못도 인정을 하고 상대의 잘못도 인정을 하고 그것들이 좀 뼈 아픈 시간이더라도 어쨌거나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여기서 벗어나게 되는 것 같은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둘 사이의 관계의 균형을 제대로 맞추면서 평화를 되찾고 나도 뭔가 어떻게 해봐야겠다라는 어떤 의지가 생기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혹은 이게 일적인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제가 느꼈을 때는 내가 지금 일을 뭔가 안 하고 있는 상태거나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정체됨을 느끼는 거예요. 그냥 계속 똑같은 일을 하니까 재미도 없고 뭔가 근데 여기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싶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가만히 있고 싶어. 이게 좋진 않지만 스트레스 받으면서 뭉개고 싶어. 그런 상황인데 정말 나한테 뼈 아픈 <laughs> 조언을 해주는 누군가의 도움으로 내가 여기서 벗어나게 되는 걸 수도 있어요. 혹은 이게 누군가 다른 사람의 조언이 아니라 나의 외부적인 상황에 의해서 내가 자극을 받아가지고 나 혼자 자각하게 되는 걸 수도 있어요. 이게 나의 어떤 정신적인 그런 깨달음이나 각성을 의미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나의 육체를 정말 이렇게 탁 밀어낸다. 야, 너 여기서 일어나. 안 돼도 싫어도 가야 돼. 정말 나를 절벽 끝까지 이렇게 등 떠밀어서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도록 만든다. 그래서 내 삶의 균형을 다시 찾도록 만든다. 내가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병행하면서 나를 정신없게 만들어서 알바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일을 뭐 두 개, 세 개씩 늘려가지고 내 정신적인 어떤 번아웃을 뭔가 바쁨으로써 해결하게 된다. <laughs> 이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 이런 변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여러분이 지금 좀 답답하고 힘든 상황이라면 사실 이번 황소자리 신월이 지나고 나면은 한 한 달 안쪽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평화를 가지게 되고 전체적으로 좀 자연스러운 변화를 겪게 되신다. 지금이 여러분께 좀 부자연스러운 상황일 수도 있어요. 뭔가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평소에 나의 삶의 리듬과 내 삶의 사이클과 조금 벗어나는 그런 상황에 놓여 계셨다면은 다시 그 사이클을 찾아가는 과정이 될 수 있겠다. 내가 그냥 내 마음을 좀 열고 좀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찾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림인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계속 뭔가 피하려고 하고 도망가려고 하시다가 그냥 외면하려고 하다가 제대로 현실을 직시하고 그래, 그래도 할 일을 해야지, 이제 이만큼 우울해하고 이만큼 스트레스 받았으면 이제 할 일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뭔가를 시작하시는 그림이 있다라는 점입니다. 사실 여러분은 전체적으로 감정적인 그림이 거의 없고 되게 이성적이고 똑부러진 느낌이 많이 드는 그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여러분을 너무 몰아붙였기 때문에 내가 이런 지치는 상황, 번아웃이라면 또 번아웃일 수도 있고 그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답답한 상황이 좀 몰아넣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여러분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너무 잘했으니까, 너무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으니까 좀 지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 그것들에서 여러분은 또 <laughs> 여러분을 미친 듯이 채찍질해서 벗어나게 되시겠지만 어쨌거나 이번 사이클은 여러분께 조금 더 현실적이고 좀 평화로운 대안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렇게 되실 것 같아요. 근데 편안해지시는 그림들이 좀 있거든요. 요 정도 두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 카드 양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황소자리 신월, 여러분께 들어올 새로운 변화는 어떤 것이 있을지. 우선 여러분의 카드는 뭔가 일적인 부분하고 관련이 있거나 인간관계랑 좀 관련이 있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황소자리 신월을 기점으로 좀 새로운 변화를 맞게 되신다면 여러분께 필요한 인연들은 남게 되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내면을 지키는데 필요한 인연들은 취하게 되고 다른 인연들은 좀 떠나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겪게 되시는 어떤 외적인 변화에 있어서 누군가가 떠나가거나 혹은 여러분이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은 그림도 좀 보여지는데요. 제가 느꼈을 때는 조금 이동도 이동이지만 누가 이제 좀 떠나가는 그런 그림이 조금 더 많이 보이기는 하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은 오히려 여러분의 자리를 좀 지키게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이동성을 띤 그림들이 좀 나왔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이 일적으로 같이 뭔가를 협력하거나 함께 하고 있었던 사람 중에 여러분과 에너지가 맞지 않는 사람이나 여러분이 뭔가 좀 고민했던 것들, 아, 이게 나한테 좀 내 감정을 좀 불안하게 만들고 좀 스트레스 받게 만들고 자꾸 이중적인 생각이 들게 한다. 여기서 물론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좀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자꾸 고민이 되는 거죠. 여러분 내면에서도 내가 항상 기쁘게 이 상황을 대하지는 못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시는 포인트들이 있었다면 나의 마음에 어떤 불안감을 좀 가중시키는 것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것들이 좀 나에게서 떠나가게 되는 거죠. 이게 꼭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생산성, 어떤 일과 관련이 있거나 나의 어떤 매일 하는 것들, 뭐 공부라든지 학업이라든지 뭔가 나에게 아주 익숙한 것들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안에서 뭔가 나의 감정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내가 자꾸 고민하게 만들고 밤에 잠을 못 들게 만들고 이러는 어떤 요소들이 있다면 그게 나에게서 좀 멀어져 간다, 좀 나를 떠나가게 된다, 이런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께 들어와 있는 사람 중에 혹은 여러분께 들어와 있는 상황 중에 어떤 것이 변하게 되거나 멀어지거나 나랑 그 사이에 경계가 좀 명확하게 생긴다라고 해서 여러분이 힘들어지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안에서 나다움이 무엇인지에 대해 더 깨닫게 되시는 그림도 있어요. 조금 더 현실적으로 내 인생에 집중할 것에 더 힘을 싣게 되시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관계 속에서의 기쁨을 누리게 되시는데 그 기쁨이 정말 내가 편안하고 내 안식처라고 느끼는 곳, 내 집이라고 생각이 되는 그곳에서 느끼게 되신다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일터에서 집으로 옮겨가게 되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뭔가 엄마 품으로 가게 되거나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되거나, 그래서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또 거기에 있어서 좋은 변화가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혹은 내가 노력했던 것에 어떤 결실을 맺게 되는데 그 결실이 내가 완전 처음부터 원하던 방향은 좀 아닐 수도 있거든요. 다른 방향이 될 수도 있고 내가 포기하거나 버려야 하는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결국엔 그런 방향이 나에게 부담을 주거나 후회를 주거나 좀 날 힘들게 만드는 게 아니라 마치 내가 내 몸에 딱 맞는 옷을 입은 것처럼 아, 이게 내가 정말 편안하게 생각하는 일이구나, 이게 정말 나다운 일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게 되는 흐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여러분이 이번 황소자리 신월을 기점으로 한 달 안쪽으로 얻게 되시는 어떤 새로운 변화라고 한다면 안정감을 얻게 되시는 것 같아요. 내 마음속에 편안함, 어떤 인내, 정제되고 자연스러운 어떤 수용의 흐름, 이런 것들이 여러분께 들어오게 된다라는 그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그냥 꾸역꾸역 마음속에 쌓아왔던 불편한 감정들을 다 정리하게 되시는 시기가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책임감 때문일 수도 있고, 혹은 그냥 해왔기 때문에 내가 해야 하니까 의무적인 그런 부분들 때문일 수도 있는데, 내가 심적으로 불안하게 생각하면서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것들, 뭔가 내가 모른 척하고 있던 어떤 것들을 그냥 꾸역꾸역 마음속에 쌓아두고 계셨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완전히 정리가 되면서 내가 뭔가 이러한 변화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고 좀 편안해지고 내가 정말 나다운 게 뭔지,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좀 깨닫게 되고 실제로 눈으로 보게 되시는 그런 그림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과 안 맞는 인연? 내가 그냥 나랑 일 같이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꾸역꾸역 맞춰가고 있었던 인연들 중에도 좀 떠나가게 되는 인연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여러분께는 정말 편안하고 좋은 사람들만 남게 되어서 내가 참고 기다렸더니 그에 응당한 어떤 보상이 찾아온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어쨌든 외부의 환경적인 변화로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색깔을 더 찾아가게 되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더 생각하게 되고 그것을 실제로 얻을 수까지 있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될 것이다 라는 그림이 보이네요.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께 되게 긍정적인 변화인 것 같고 실제로 바뀌는 게 막 엄청 크진 않을 수도 있고 그냥 뭔가 약간의 이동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것마저도 여러분께 정말 심적인 안정감을 갖다 주는 것 같고 내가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것들, 내가 그냥 싫지만 그저 해야 했던 것들이 좀 사라지게 되는 느낌이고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더 찾아가는 것 같은 그림이고 정말 내가 어떤 좀 공적으로 어떻게 보면 내가 좀 공적으로 어쩔 수 없이 친절하게 예의를 지켜서 대해야 했던 사람들이 사라지고 내 진심을 다해야만 하는 사람들이 남기 때문에 내가 정말 내 진심으로 정말 내 단전에서부터 올라오는 기쁨과 환희로 대해야 하는 사람들만 남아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대로 해도 괜찮은 사람들만 남아서 오히려 이러한 변화가 여러분들께 좀 달갑게 느껴지게 되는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는 여러분이 진짜 객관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게 좋은 변화는 아닐 수도 있거든요. 누군가가 이동하거나 내가 이동해야 하거나 원치 않는 상황이 생기거나. 근데 그게 결국 여러분께 더 편안함을 가져다 주게 되는 어떤 아이러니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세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하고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카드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황소자리 신월이 여러분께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네, 마지막 카드를 고르신 분들, 여러분의 카드는 두 가지로 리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를 다시 만나다라는 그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뭔가 나에게 도움을 줬던 사람이나 나한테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줬던 사람을 다시 만나게 돼서 그 사람의 호의로 인해서 내가 뭔가를 새로 시작을 하게 되고 일을 하거나 뭐 공부를 하거나 이런 것들, 어떤 기회를 얻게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 기회가 여러분께 꼭 좋지만은 않아요. 이건 분명히 축하해야 할 만한 일이에요. 예를 들자면은 뭐 대학원 같은 거 아니면 뭐 새로 들어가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지금은 대학원 들어갈 시기가 아니긴 한데 아무튼 대학원 같은 거 뭐 이런 걸 이미 들어가셨을 수도 있겠죠.
그런 상황이라든지 시험 같은 걸 합격을 한다라든지 누가 이렇게 좀 살짝 꽂아줘가지고 <laughs> 회사 같은 데 좀 들어가게 된다라든지 좀 그럴 수도 있겠죠. 어쨌거나 남의 도움, 나한테 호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도움을 받게 되거나 혹은 과거의 인연을 다시 만나게 됨으로써 어떤 기회가 생기는 그림도 있어요. 재회라고도 당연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여러분이 과거의 관계랑 연결이 되는 그런 그림들이 있고 거기서 안정감을 찾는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좀 재회 쪽으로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일적인 부분에서 더 그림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요. 어쨌거나 그 재회는 꼭 뭔가 연인 간의 재회를 의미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이전에 나와 알고 있었던 사람과 다시 만나게 되면서 내가 거기서 얻게 되는 새로운 기회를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게 물론 우리가 축하할 만한 일이라고 하거든요. 정말 축하할 만한 일이고 기뻐야 할 만한 일이고, 하지만 그 길이 여러분께 순탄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거, 이거 다 좋은데 뭔가 내가 열심히 하는 거, 거기서 책임감을 가지고 내 의무감을 다하는 거 다 좋은데, 일하는 거 좋고 관계를 이끌어 나가고 다 좋은데 거기에 되게 치명적인 단점들이 자꾸 생겨요. 이게 무슨 얘기들이 좀 있냐면 사실은 외부적인 장애물일 수도 있거든요. 내가 뭔가 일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쉽게 쉽게 잘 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거나 정체되는 것들 때문에 내가 잠도 못 자고 고민하면서 계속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거기서 고군분투하게 된다라든지 좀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내가 뭔가 공부를 하는 거라면 사실 대학원에 들어갔다 하면은 잠 못 자고 일하는 게 일상이 되겠죠. 그 안에서 내가 아무리 나의 내면적인 어떤 변화를 겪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고 그 안에서 어떤 기회를 얻고 뭔가 새로운 연구 주제를 발견하고 거기서 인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는 맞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만한 일들이 좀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뭔가 나 자신에 있어서 되게 자랑스러워지고 내가 자아 효능감을 많이 느끼고 일적으로 엄청 큰 성장을 하게 되고 관계적으로도 뭔가 약간 좀 확실히 발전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사실 여러분의 몸이 혹사당하는 것 같은 그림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상황이 여러분을 막 도와주는 느낌은 아니에요. 말 그대로 여러분의 의지력과 여러분의 능력으로 이 상황을 헤쳐나가시는 거지, 사실은 이게 쉬운 일은 아니다. 자꾸 뭔가 장애물이 생기는 것 같고 정체도 되는 것 같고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상황이 잘 안 풀려. 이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힐링이라는 그림이 나왔고 메디컬 스태프라는 얘기가 있죠. 이게 약간 좀 구급차 같은 이미지도 있잖아요. 그래서 전 여러분이 건강적으로 좀 신경 써야 될 문제들이 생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여러분께 들어온 기회가 너무 큰 기회고 너무 좋은 기회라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몸을 굉장히 혹사해가면서까지 일을 하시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여러분은 이 기회가 정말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동안 준비해왔던 것들을 완전히 펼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셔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은 나 혼자 해야 하는 일이거나 정말 고독하고 힘든 일이어가지고 내가 하루에 막 한두 시간 아예 잠을 자지 못하고 고민하면서까지 정말 밤을 이렇게 새가면서까지 해야 될 수 있어요. 너무 우연한 타이밍에 주어진 기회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소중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나는 그냥 이 상황에서 머무를 수도 있었던 거였는데 나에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정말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는다라는 느낌처럼 내가 이걸 잡아서 정말 대단한 걸 해낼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고, 놀라울 정도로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나에게 과분한 기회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큰 거라서 여러분이 엄청 열심히 노력해서 이 자리를 지키고 싶으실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너무 무리하면 병원 신세를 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죠. 그 안에서 여러분이 좀 계속 조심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재회를 얘기를 해보자면 여러분이 어떤 연애적인 고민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라면 재회를 하게 되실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는데, 사실 이게 재회를 했을 때는 굉장히 좀 축하할 만한 일인 것 같고, 마치 우리가 과거에 서로를 뭔가 결혼할 만한 상대라고 생각을 하고 그만큼 너무 소중했던 사람들이라 이게 진짜 정말 환상적인 상황이 되겠다. 우리 진짜 이러다가 우리 어렸을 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전에 말했던 것처럼 결혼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지만 실질적으로 이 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게 굉장히 좀 부담되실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상대분과 여러분 사이 소통이 잘 되지 않을 수 있고, 상대분이 정신적으로 좀 되게 고통받거나 힘든 상황이어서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이 관계를 이끌어 나가려고 하셔도 내가 화병으로 <laughs> 쓰러질 수도 있어. 그런 상황들이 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들을 어떻게 잘 헤쳐나가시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상대분과의 관계를 결국 여러분은 굉장히 좀 제가 느꼈을 때는 아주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시는 것 같고, 여러분이 멱살 잡고 끌고 가시는 관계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항상 여러분의 내적인 힐링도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된다. 외적인 어떤 건강적인 힐링도 마찬가지지만 정신적으로 여러분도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지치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신경 써라. 내가 이 기회에 너무 목숨을 걸지는 말아라. 라는 얘기들이 좀 있네요. 최선을 다하되 이게 지금 순탄치 않을 것이기 때문에 나한테 들어온 이 기회가 너무 크고 너무 좋고 대단한 기회인 만큼 가는 길도 좀 힘들 수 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요 정도까지 마지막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